야, 너도 선물 있다고. 어? 응? 너도 선물 있어. 자, 오호호, 야, 자, 야, 야, 자, 자. 응. 응, 맛있는 선물이지? 어? 네 선물 사왔다고. 어? 응? 금아, 오리고기야. 딱딱해. 응. 먹어. 아이고, 안 되겠다. 너 먹는데 보면 안 되겠지? 너무 딱딱해? 응. 아니, 아니, 아니. 자. 요, 자, 요 두 개 먹어. 어, 자, 자. 먹으면 돼. 맛이 별로 없어? 맛이 별로 없어? 먹어봐. 응. 천천히 먹어.